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유월 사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주소서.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삼마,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안천교회 표호가 교회를 넘어 세상 속으로였습니다. 이때 주제 성구가 마가복음 오 장 이십 절이었는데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이십 절 내용은 오늘 본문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사 절의 내용과 같은 사건의 말씀입니다. 내용의 흐름은 같지만 한 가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사건이 일어난 장소가 거라사 지방이었는데 마태복음은 가다라 지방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문제를 신학자들은 두 가지 견해로 풀어갑니다. 첫 번째로는 그 지역에는 열 개의 도시가 있었는데 그 도시를 데카볼리라고 합니다. 헬라어로 데카라는 말은 열 개라는 뜻이고 폴리스라는 말은 도시라는 말입니다. 데카볼리라고 하는 말은 열 개의 도시라는 말이 되는데 가다라나 거라사는 그 도시들 중에 하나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열 개의 도시들은 혼용해서 이름을 사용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거라사는 조금 큰 지경이라면 가다라는 그 안에 있는 작은 도시라는 것입니다. 화성시 안에 안영동이 있는 것과 같은 원리일 것입니다.
저는 같은 내용으로 생각하고 오늘 설교의 내용을, 그 배경을 마가복음을 통해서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마가복음의 내용이 오늘 큐티 제목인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내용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루 온종일 비유를 가지고 바닷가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건너편으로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아멘. 그날 저물 때라는 말은 바닷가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온종일 비유로 말씀을 가르치셨던 바로 그날 저녁입니다. 하루 온종일 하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셨다면 얼마나 피곤하셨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밤에 또 다른 일을 계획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셨고 주님의 명령에 제자들은 순종하여 그 밤에 바다에 배를 띄웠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배에 오르자마자 피곤하셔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십니다. 그 배가 갈릴리 바다 가운데쯤 왔을 때 풍랑을 만났고 제자들은 그 풍랑과 싸우다가 결국 주무시는 주님을 깨웁니다. 주님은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셨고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잔잔케 하십니다. 그러는 사이 예수님의 일행은 아침이 되어서야 최종의 목적지인 가다라에 도착하십니다. 우리의 관심은 왜 예수님께서 그 밤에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왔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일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본문을 접근해야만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꼭 만나야 할 사람이 가다라 지방에서 예수님을 기다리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가실 곳이 마땅치 않아서 혹은 누구에게 위협을 당하고 계셔서 피난처 오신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급히 밤에 가다라 지방으로 달려오셔야만 했습니까? 가다라 지방에 도착하자 주님 일행을 맞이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본문 이십팔 절 상반절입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아멘. 예수님의 일행을 맞이하러 나온 사람은 무서운 귀신 들린 자들이었습니다. 주님이 가다라 지방에 오신 이유는 그곳에 사는 한 영혼, 바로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해 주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들을 만나시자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 부르며 두려워합니다. 팔 장 이십구 절 상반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아멘. 그들은 영물인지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후 귀신들은 예수님께 자신을 주변의 돼지떼에 들여보내주기를 부탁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허락하시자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떼에게로 들어갔는데 마가복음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돼지떼는 이천 마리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귀신이 들어간 돼지떼는 바닷속으로 달려가 몰살합니다. 그러자 돼지 치는 자들이 막대한 손해를 입게 되었고 돈을 중요시 여겼던 사람들은 예수님께 찾아와 이렇게 반응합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온 시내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로 왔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믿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권능을 찬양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 부탁하러 왔습니다. 이것을 떠나달라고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이곳에 계심으로 자신들이 물질적 손해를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가다라 지방의 사람들에게는 사람의 생명보다 돈이 중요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에게는 돈보다는 사람의 생명이 중요하, 중요했습니다. 경제적인 손실이 있더라도 영혼 구원을 우선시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읽을 수 있습니다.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한 영혼을 살리시는 것이 소중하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루 온종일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감당하시다가도 밤이 되었는데 집으로 돌아가서 쉬시는 것이 아니라 바다를 건너 그 한 영혼을 찾으러 오신 것이고 그 과정에서 큰 풍랑을 만나 예수님과 제자들의 생명 위협을 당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되는 모습은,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본질적인 이유는 영혼 구원입니다.
사랑하는 안천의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기를 소원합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물질적인 손해를 감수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가다라 지방의 귀신 들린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천 마리의 돼지떼를 희생시키지 않으셨습니까? 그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밤새 가다라 지방으로 이동하시다가 큰 풍랑을 만나지 않으셨습니까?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천 마리의 돼지떼가 더 귀했는지 몰라도 세상 사람들에게는 귀신 들린 한 영혼보다는 내 심이 더 우선이었는지도 몰라, 우선이었는지 몰라도 예수님에게는 한 영혼이 소중했고 그에게만 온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안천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이유는 천하보다도 소중한 영혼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구원해내라고 하나님은 이곳에 교회를 세워 주셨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교회가 하나가 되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사명을 감당해내므로 날마다 구원받는 영혼들이 더해가는 복된 교회, 건강한 안천교회가 되시기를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오늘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